will never need to hide. Love will always rise above. Whatever comes, we will be just fine. If I am yours and you are mine, take my hand and let's fly away to another galaxy. Hold me close, I want to feel your love. Together we are free. Just be with me. Just be with me. Just be with me. Now we're one with the sun over our heads. And at night we'll be the stars. We can go any place that we want to. I don't care if that's too far Take my hand and let's fly away to another galaxy Hold me close, I want to feel your love. Together we are free. Just be with me. Just be with me. 일단, 지금 너무 힘들잖아 수영하신다 수영 잘하신다 꽤어 수영 되게 잘하시네 아. 그게 물고기 잡는 건가? 아안 깊네 어 그냥 이거 <웃음> <웃음> 두 손으로 그냥 앞으로 가시면 되은데와 <laughs> <laughs> 그래도 가만히 있으니까 시원하네. 그렇죠. 어. 가만히 있으면 돼. 장마철인지 누가 믿겠어. 아 이제는 진짜 얼음 있어야겠다. 얼음 안 달. 아유 조용해. 금방 한3 0 m 가량 사람이 없어 6시야 이제 근데 날이 밝아서 6시 아닌 것 같아 한 4시쯤 된 같아 이 솔솔 저 백숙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백숙 닦아 이제 손질해야죠 연기 백숙 오오오오오 이거 먹을 거야 오케이. <웃음> <웃음> 어제가 복날이었지? 초복, 초복이 원래 치킨 먹어도 되는데 여긴 치킨 배달돼. 치킨에 맥주 치기가 막히겠다. 하지만 배추 말고 삼계탕 말고 치킨 먹을까? <웃음> <웃음> 아니, 내 맛있게 해줄 거야. 배추 먹자. 오케이, 손질하러 가볼까? 아, 음. 잠깐! 기다려. 멍좀 때리고. 다들 말이야. 일단. 이거 생각지 그걸 끼고 손질할까? 어. 수술이 필요하니까. 그냥 손으로 원래 손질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직, 남들은 짬밥이 거기까지안 돼. 남들은 손맛이라고도 하지. 어. 근데 나는 어. 장갑맛이야. 시술할 장갑이 필요해. 보이지? 응? 이 손으로 만들어내는 <laughs> 요리들의 향연 한번 느껴보도록 해. 두구둥, 두두둥, 이런 거 있잖아. 두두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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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두둥 이러고. 뭐야? 아이언맨이야? <laughs> 가 먹는 거지. 이제. 좀만더 들어. 이건 거그 네. 오. 오. 늘 네, 늘. 네, 네, 네. 진짜 작다 다. <laughs> 이제 먹으면 되나요? 네. 서 방님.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내가 이 캠핑 와서 이렇게 아주 작게. 오 음, 맛있다. 날개 날개 두개다 줄게. 날개 두개 나줘. 그럼 오빠 먹네. 나 날개 안 먹어도 돼. 너 날개 좋아하잖아. 딱이야. <laughs> 응. 먹기 딱 좋아. 이제 응. 맥주 한잔 먹고 빨리 맛봐봐. 맛있을걸 감동받지 마. 장난 이 a big, 맥주의 감동 아 k I'm d o n 다안먹었 o n e i 먹 done. I'm done. 날기념 o 어? 발골하셨네요? <laughs> 잘 익었다 잘 익었지? you yeah. yeah. 할 여기도 까마귀가 있네? 까마귀가 많아. 여기도? 오늘 장난 아니었어, 쟤네. 모여서 엄청 얘기했어, 진짜 <laughs> 저쪽에서. 이 밑쪽에서. 아안 일어날 거야? 맞아. 응, 응. 그래, 오빠 먼저 일어나. 내가 먼저 깨웠으니까. 잘 잡구만. 응. <laughs> Where you go? Yeah. You've been down this road for far too long. He left you alone behind, but still you keep on crawling back. Despite the pain inside Cause all that I want is for you to be happy Give me a chance to show that you can be Well open your eyes and see the way I see Cause all that I want is for you to be 하는거 맞아? 응 맞아 아주 잘하고 있어 여기다 얼음 두개딱 띄우면 돼오 얼음 지금 나, 남아있지? 응 엄청 많아 맛있다 아뭐 아침부터 가자요 캠핑은 먹는 거라며 먹어, 많이 먹어. <laughs> 엄청 큰 거. 내네 거. 와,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나도 줘줘. 좋다, 좋아, 엄청. 엄청 여유로. 이게 너거 맞나? 이게 진한 건가? 이게 진한 거다 이걸 줬어야지 음, 시원해? 안 시원해 향 좋다 엄청 카레 맛있겠다 김치 뚜껑을 덮으면 사소한 김치를 먹겠어요 이거 완전 예쁘게 는데 근데 카레 진짜 맛있다 짱이지? 근데 매운맛 샀으면 매울뻔 응. 오빠 말듣기 잘했어 약간 매운맛? 응 우리 자는데 방탄하고 가셨어 이거? 모르는 분 뭐야? 엄청 시원하게 자잖아 모기장 안 해서. <laughs> 나 아까 설거지 했으니까 오빠가 해. 응. 어? 오, 미안한데, 요거 좀 닦아줘 내가 다 해가지고. 이거, 이것만, 이건 어떻게 음식물 쓰레기잖아. 그 옆에 짱통이 있더라. 여기 관리를 잘 해주셔. <laughs> 이 나한테 현금 있드만 아, 현금 있어. 내가 다 봤어 음, 이걸로 사야돼. 어, 그없 여기. 여기, 깜짝이야. 그, 그, 이거 조금만 저기 하면 되잖아. 2,500원씩 빌딩을 밖게그 많은 길을 뚫고 앗 개미 들어갔다 걸었다 아. 짠 그리고 자기 거짠 그리고 내거 <laughs> 먹어볼까? 아유 더운데? 맥주는 한잔삐리빠라고 아이고 하, 좋다 진짜 시원할 것 같아 얼음을 타 먹을까? 백도랑 딱거으면맛있겠다거 어? 백도? 응 도와줄게 일로 와 잠깐만 넘쳐넘쳐 Still, you fight with what you're told and hold on to your scars and wounds and paths of old. And I said, Ooh, What would you do? I can't begin to comprehend what you've been through, which it was all just pretend, just an awful dream, but.